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치치지. 전문학교에 다니는 학생으로 얼마 전 20살 생일을 맞았다.
츠츠지, 엄마 왔다. 아휴, 피곤하다 피곤해.
엄마, 잘 다녀왔어? 지금은 엄마와 단둘이 살고 있다. 내가 초등학생일 때 부모님이 이혼하셨기 때문이다.
우리 딸 없었으면 어떻게 살았을까? 냉장고에 있는 반찬으로 후딱 엄마 밥도 차려주고.
<laughs> 그건 그래. 이혼의 주된 원인은 성격과 가치관 차이. 그것을 견디다 못한 엄마가 나를 데리고 집을 나온 것이었다.
당신 또 도박하러 갔어? 하여간에 당신이란 사람은 어쩜 그리 계획성이 없어.
뭐? 내 돈을 어디에 쓰던 당신이 무슨 상관이야?
뭐, 돈에 깐깐한 엄마랑 다르게 아빠는 돈을 물쓰듯이 쓰는 편이었으니까 둘이 안 맞긴 했지. 그런 아빠지만 내 양육비는 빼먹지 않고 다달이 입금해 주었다.
막 이혼했을 때만 해도 네 아빠한텐 기대도 안 했었는데 의외라니까. 딸이 20살 먹도록 돈 꼬박꼬박 보내주고. 너도 그 사회인이니까 양육비는 이번 달로 마지막이겠지만.
저기, 엄마.
왜?
나 아빠 한번 만나보려고. 엄마 아빠 이혼한 뒤로 한 번도 안 만났잖아. 여태껏 양육비 보내줘서 고맙다고 말도 할 겸.
응, 그래? 근데 워낙에 바쁜 사람이라 만날 틈이 있으려나 모르겠네. 감사 인사는 엄마가 대신 전해줄게. 넌 그냥 가만히 있어.
아, 그래? 솔직한 심정으로는 나는 줄곧 아빠를 직접 만나 대화를 나누고 싶었다. 비록 돈 씀씀이는 헤펐을지언정 이혼하는 날까지 아빠는 날 무척 귀여워했으니까. 엄마한텐 알겠다고 했지만 역시 직접 만나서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어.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우리 딸. 널 위해서라면 아빠는 뭐든 할 수 있단다.
사랑해, 아빠. 아빠. 그래, 조금 양심은 찔리지만 엄마한텐 비밀로 하고 아빠를 만나러 가는 거야. 그로부터 일주일 후 나는 초등학생 때까지 아빠와 살던 예전 집으로 걸음을 옮겼다. 와, 얼마 만에 오는 거지? 이 동네는 하나도 안 변했네. 저 모퉁이를 돌면 바로 집이었잖아. 엄마, 저기 벌레.
얘가 정말 엄마가 가까이 가지 말랬지?
저 집이 참 문제야, 문제. 어떻게 해결 안 되나?
응? 무슨 얘기지? 뭔 일 있었나? 전에 살던 집, 지금은 어떻게 변했을까? 아! 뭐야? 이 음식물 쓰레기 같은 냄새는 어디서 나는 거지? 뭐야? 모퉁이를 돌자 눈에 들어온 건 집 안에서 마당에 이르기까지 온통 쓰레기로 가득한 쓰레기장의 모습이었다. 거기다 믿기지 않는 사실은 그 집이 아빠와 예전에 함께 살던 집이었다는 것이다.
왜 이렇게 된 거야?
츠츠지?
아,
츠츠지? 츠츠지니?
아빠! 집안도 쓰레기투성이잖아.
와줘서 고맙구나. 다시는 못 만날 줄 알았는데.
응. 저 아빠, 이 쓰레기들은 왜 안 버리고 놔두는 거야? 바깥에까지 쓰레기 냄새가 진동하던데 치우는 게 좋지 않을까?
쓰레기라니, 이건 쓰레기가 아니야. 다 언젠간 쓸 수 있는 것들이라고. 물건은 아껴 써야지. 함부로 버리면 못 써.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네 추억이 깃든 집을 깨끗하게 유지하지 못한 건 미안하다. 그래도 말이야, 아빤 도저히 버릴 수가 없어. 미안하다, 츠츠지.
결국 그날은 쓰레기장이 된 집에 큰 충격을 받은 나머지 아빠에게 감사 인사도 전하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왔다.
뭐? 그 집에 갔었다고? 아, 못 살아 정말. 그래서 안 보내려고 했던 건데.
엄마, 그 집이 쓰레기장이 된 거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지. 네 아빠한테 청소 좀 하고 살라고 몇 번 말도 했었어. 근데 워낙 꽉 막힌 양반이라 말을 해도 듣질 않더라. 주민들도 싫어한다는 건 아는 모양이지만. 그래서 널 안 만나려고 했던 거야.
아,
뭐 이렇게 됐으니까 아빠는 그냥 내버려둬. 네가 버리랬다고 곧이곧대로 들을 사람이 아니니까.
그치만 아빠가 원래 물건을 잘 못 버리는 성격이야?
아, 여보, 청소 좀 해!
나중에 할게. 아유, 귀찮아.
아니, 그렇지는 않았을 텐데. 원래 게으른 성격이긴 했지. 이혼하고 더 심해진 모양이야.
정말 그럴까? 버리는 걸 귀찮아한다기보단 버려선 안 된다는 강박에 사로잡힌 것 같았는데. 우리랑 떨어져 지내는 동안 아빠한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그 후 아빠에 대한 생각을 떨쳐낼 수 없었던 나는 몇 번이나 아빠를 찾아가 쓰레기를 버리도록 설득했다. 아빠, 이 신문지는 버려도 되지 않아?
안 돼, 안 돼. 그걸 왜 버려?
그럼 이 마트 전단지는 날짜가 열흘 전인데.
안 돼, 안 돼.
그럼 이건...
안 돼!
하지만 엄마가 말했던 대로 암만 버리라고 종용해봐도 헛수고였다. 달리 방도가 없었던 나는 아빠가 집을 비운 틈을 타 마당에 어지럽게 흐트러진 쓰레기만이라도 몰래 치워두기로 했다. 아직 돌아올 때 안 됐지? 그런 나날이 이어지던 어느 날.
이보세요, 타치바나 씨. 이 쓰레기들 어떻게 좀 할 수 없어요? 이 집 쓰레기 때문에 벌레는 꼬이지 악취는 진동하지 정말 살 수가 없어요. 밖에 빨래도 못 말린다고요.
요즘 따님이 와서 청소 도와주고 있던데 그냥 다 버리라고 하면 안 되겠어요? 웃기는 소리! 이게 어딜 봐서 쓰레기야! 당신네들이 뭐라고 하든 난 절대 안 버릴 거니까 그렇게 알아!
아빠.
진짜 어이가 없어서. 남한테 피해주는 건 생각도 안 하네. 당신이 그 모양이니까 처자식한테 버림받은 거 아니야?
가요, 가.
진짜 민폐도 적당히 끼쳐야지.
아빠. 아빠!
치치지.
방금 저 사람들이 한 말 신경 쓰지 마. 적어도 나는 아빠 버렸던 적 없으니까. 난 지금도 아빠 사랑하니까.
치치지. 아니야. 아니야. 내가 너희를 버린 거야.
뭐?
그때 내가 돈을 함부로 쓰지만 않았어도 네 엄마 말대로 내가 더 나은 아빠였다면 너희와 떨어져서 살 일도 없었을 텐데. 버리고 나서야 알았어. 너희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그치만 어떡하니. 후회해봤자 이미 늦은 걸.
아빠.
그러니까 이제는 아무것도 버리고 싶지 않아.
아빠가 눈물을 흘리며 가르쳐준 엄마와 이혼한 진짜 이유. 그 당시 아빠는 슬롯머신이나 경마 등 도박에 푹 빠져 있었고 종국에는 생활비나 엄마가 나를 위해 모아둔 돈까지 손을 댔다고 한다. 그리고 엄마는 아빠와의 관계를 끊고 집을 나온 것이다. 그래도 난 아빠한테 화 안 났어. 괜찮아. 괜찮아. 그 후 나는 엄마에게 이 건을 보고했고 얼마 후 셋이 모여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리고 아빠의 동의를 얻어 우선 병원에서 상담을 받아보기로 했다.
환자분께서는 저장 강박증이라는 정신질환을 앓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장 강박증이요?
네. 물건을 버리는 걸 극도로 꺼리고 남들이 쓸모없다 여기는 물건도 하나둘씩 주워 모으는 것이 주된 증상입니다. 어쩌면 우울증에서 비롯된 저장 강박 증상일 수도 있고요. 저희 같은 전문가도 이를 딱 잘라 구분하는 건 어렵습니다. 어느 쪽이든 이혼 시의 심리적 스트레스가 원인으로 보입니다만 한 가지 단언할 수 있는 건 환자 혼자만의 힘으론 증상을 억누르기가 매우 힘들다는 겁니다. 약물 치료와 인지행동 치료를 병행해서 차츰 물건을 버리고 새 물건을 들이지 않는 습관을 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치료에는 가족분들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치만 저는 이제...
괜찮아, 아빠. 내가...
알겠어요. 저도 치료를 돕겠어요.
아자미, 너까지?
나 당신이 쓰레기를 못 버린다는 걸 알면서도 방치했어. 병이라고 의심하지도 않고 그냥 당신 성격이 게으른 탓이라고만 넘겨짚었어. 이혼 때문에 당신이 그렇게 쇠약해졌다는 것도 전혀 몰랐었고 나도 당신을 좀 더 알아줬더라면 이혼하지 않았을지도 몰라. 그러니까 나도 돕게 해줘.
아자미.
아빠, 나도 도울게. 엄마랑 같이. 우리 셋이 힘내서 차차 치워나가자. 응?
그래. 아자미, 치치치. 이제건 정말 미안했다. 정말 고맙다.
이렇게 해서 나와 엄마는 아빠의 치료를 돕기로 마음먹었다. 휴일이 되면 아빠의 집을 찾아가서 조금씩 쓰레기를 정리하면서 물건이 더 늘지 않았는지 확인하곤 했다. 각고의 노력 덕택에 아빠는 더 이상 물건을 늘리지 않았다.
이 포장지는 보관해 두는 게 아니지. 지저분해서 더는 쓸 데가. 그치만
전혀 보이지 않았던 바닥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다. 완치되기가 쉽지 않은 병이라.
그건 뒀다 어디다 쓰려고 그래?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아이, 둘 다 참아. 앞으로도 이런 일이 반복되겠지만 그래도 많이 깔끔해졌다. 그래도 우리는 차차 나아질 것이다.
어머, 이게 언제적 사진이야? 이거 세 번째 데이트 때 처음 바다 가서 찍은 사진이잖아. 야, 젊다 젊어. 이런 시절도 있었지.
안에 다른 것도 있는데? 헉, 이거 엄마가 쓴 러브레터 아니야?
뭐? 아이 참, 이런 걸 뭐하러 가지고 있어. 이참에 버려야지 그냥.
아니, 잠깐! 그건 절대 버리지 마.
이건 왜 갖고 있어? 버리지 않고.
쓰레기가 아니니까 절대 버리면 안 돼. 봐, 타치바나 씨, 저번 데이트 너무 즐거웠어요. 운전하시는 옆모습이 너무 멋지셔.
그만! <laughs> 엄마 아빠 있잖아. 둘이 재결합할 생각 없어?
뭐?
뭐? 나 때문에 그러는 거면 신경 안 써도 돼. 나도 이제 사회인이잖아.
그래. 최소한 이혼의 원인이었던 금전 감각에 대해선 조금 나아진 것 같으니까. 이 집을 싹 치우고 나면 고려는 해볼게.
아자미, 그치만 너희를 버린 내가 무슨 염치로.
아빠! 버렸다는 말 금지야. 두 번 다시 입에 담지도 생각하지도 마. 알겠어?
그래.
맞아. 당신이 날 버린 게 아니라 내가 당신을 떠난 거니까. 그래도 다음번엔 각오해. 쉽게 버릴 생각 없으니까.
어, 고마워.
그 후 나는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인으로서 자취를 시작했다.
그러면 여기에 수치를...
그리고 엄마 아빠는
잘 왔다, 츠츠지. 우리 얼마 전에 온천 여행 다녀왔다.
자, 선물. 고마워.
네 아빠도 참, 웬 나무를 깎아 만든 장식물을 선물로 사주겠다고 하지 뭐니? 못 말린다니까 정말.
이거 사자!
안 돼!
왜 멋있기만 하던데. 그런 거 딱 집에 놔두면 얼마나...
더 이상 집에 물건 늘리지 말라고 했다!
엄마 아빠는 재결합은 하지 않았지만 전처럼 같은 집에서 생활하게 되었다. 또 다소 소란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는 듯 했지만 <laughs> 어쩐지 엄마 아빠 두 분 다 행복해 보여서 나도 덩달아 행복해진 요즘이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さか心理的ストレスが原因なんて想像もつかないですよ。片付けられないのはその人の元々の性格なのかと思い込んでしまうものですしね。何はともあれ元の家族に戻れそうで安心ですね。それにしても物を捨てられない気持ちよくわかります。捨てに行くのが面倒だなっていうのと、これはもしかしたら今後使うことがあるかもしれないとか、そんなことを考えたらなかなか捨てられなくなっちゃって物が増え続けちゃうんですよね。ここまでにはならないように私も気をつけて過ごしていこうと思いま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いい話だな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